일. 나이 들면 달라지는 몸, 그 시작은 염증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런 말 자주 들으시죠? 예전 같지가 않아. 무릎이 욱신거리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머리도 깜빡깜빡, 이게 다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 없지만 그 뒤엔 반드시 이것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만성염증이에요. 몸속 어딘가에 불씨처럼 숨어있는 염증은 조용히 장기를 공격하고 세포를 망가뜨리죠. 피부가 거칠어지고 눈이 뻑뻑하고 위가 쓰리고 심지어 뇌 속까지 영향을 줍니다. 그 결과 나타나는 게 기억력 저하, 치매, 각종 만성 질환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염증을 자연스럽게 부작용 없이 잠재워줄 수 있는 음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이. 염증 잡는 대표 식품, 토마토 이야기. 토마토는 오래전부터 서양의 감이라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한 대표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토마토의 풍부한 성분, 바로 라이코펜. 이 라이코펜은 항산화 물질인데요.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토마토는 뇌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토마토 속 비타민씨, 비타민 E, 엽산, 칼륨, 그리고 식이섬유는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신경 전달 기능을 강화해주죠. 실제로 유럽에선 하루 한 개 토마토는 치매를 멀리한다는 속담이 있을 정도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토마토 혼자보다 함께 먹으면 효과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음식이 있습니다. 삼. 토마토와 이것 염증 완전 차단 콤비. 그 음식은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맛있어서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최고의 건강 콤비예요. 먼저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입니다. 즉 기름과 만나야 흡수율이 높아지죠. 그냥 생토마토를 먹을 때보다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무려 두세 배 이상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 자체도 굉장한 항염식품이에요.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염증, 뇌염증을 줄이고 치매 유발 물질 생성을 억제합니다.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이 만나면 몸속 염증이 사라지고 뇌가 맑아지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사. 실제 연구 사례. 이 조합이 치매 예방까지? 이탈리아와 스페인 등 지중해 연안 지역 사람들은 기억력이 좋고 치매 발병률이 낮기로 유명하죠. 그 비밀은 바로 지중해 식단입니다. 그 중심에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조합이 바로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한 연구에서도 하루 한 번 이상 이 조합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생률이 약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낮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뇌영상 엠알아이 검사에서 이 식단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뇌의 위축이 덜하고 기억 영역 활동이 활발하게 나왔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오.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인가요? 토마토와 올리브오일 그냥 같이 먹으면 되는 걸까요? 맞긴 하지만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 일. 따뜻하게 조리하기. 토마토를 살짝 익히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욱 올라갑니다. 여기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둘러볶으면 흡수율은 최고. 일. 토마토 달걀 볶음. 이. 토마토 수프. 삼. 토마토 오일 파스타. 방법 이. 샐러드에 활용. 생토마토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뿌리고 약간의 레몬즙, 바질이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간편하고 맛있는 뇌건강 샐러드 완성. 방법 삼. 토마토 주스와 올리브오일 한 방울. 토마토 주스를 집에서 직접 갈아 만들고 거기에 올리브오일 한 작은 숟갈만 넣어보세요. 맛도 좋고 흡수율도 훌륭합니다. 육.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부작용은 없을까? 네, 대부분의 분들께 매일 한 번씩 섭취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만 아래 몇 가지 유의사항만 기억해 주세요. 위장이 약한 분, 토마토는 산성이기 때문에 위가 민감한 분은 반드시 익혀 드세요. 기름 조절, 올리브오일은 건강하지만 너무 많이 넣으면 열량이 높아질 수 있으니 하루 한 스푼, 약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 이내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혈액 희석제 복용 중인 분은 올리브오일이 혈액을 묽게 할 수 있으므로 약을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칠. 기억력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졌어요. 실제 후기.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름이 가물가물해서 답답했어요. 그런데 토마토랑 올리브오일을 꾸준히 먹기 시작한 후로는 신기하게도 깜빡깜빡하는 일이 줄었어요. 무릎 관절 때문에 늘 염증약을 달고 살았는데요. 아침에 따뜻한 토마토 수프 먹은 지 한 달 약 먹는 횟수가 확 줄었어요. 이런 분들 꽤 많습니다. 사실 음식은 약처럼 단번에 효과가 나진 않지만 꾸준히 먹다 보면 어느새 몸이 달라져 있어요. 팔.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을 꼭 드셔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 염증 제거, 만성염증을 자연스럽게 억제. 치매 예방, 신경세포 보호 및 뇌 활성화. 혈관 건강, 혈류 개선, 고혈압 예방. 소화 촉진, 장 기능 개선, 변비 완화. 노화 지연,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노화 속도 늦춤. 구. 식탁 위의 뇌주치. 요즘은 약보다 중요하다는 이야기. 정말 실감나는 시대가 되었죠. 토마토 하나, 올리브오일 한 스푼. 이 두 가지만 바꿔도 삶의 질이 확 달라집니다. 치매는 늙어서 오는 병이 아니라 나쁜 식습관이 쌓여서 오는 생활병이다. 십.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토마토와 올리브오일 습관.
이 좋은 걸 알면서도 막상 실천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귀찮아서, 입맛에 안 맞아서, 매일 챙기기 번거로워서 이런 이유로 시작조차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아주 간단하게 일상에 녹여낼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하루를 시작하면서 커피 한 잔 마시듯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토마토 한 개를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돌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한 작은 숟갈을 위에 뿌린 다음 바질이나 치즈 조금 뿌려 드셔보세요. 간단하지만 염증과 싸우는 힘이 하루 종일 지속됩니다. 무리한 건강식이 아니라 매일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토마토 수프를 한 번에 이, 삼 인분 끓여 냉장고에 넣어두면 바쁠 때 데워 먹기 좋아요. 샐러드용 재료를 미리 손질해 놓고 올리브오일만 그때그때 뿌려 먹으면 요리할 필요 없이 뇌 건강 식단 완성. 이런 미리 준비 습관이 쌓이면 정말 귀찮지 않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몸이 건강해집니다. 십일. 가족과 함께 먹으면 효과도 기쁨도 두 배. 혼자 건강 챙기려면 힘듭니다. 하지만 함께하면 달라집니다. 남편이 옆에서 같이 먹어주고 며느리나 손주가 주말에 토마토 샐러드를 만들어 오면 그 자체가 행복한 건강 습관이 됩니다. 특히 치매는 가족력이 강한 질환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뿐 아니라 딸, 아들, 손주들도 미리 관리해야 하죠. 병원도 약도 운동도 결국 내가 결정하고 내가 실천하는 겁니다. 나는 나이 들어도 깔끔하고 생기 있게 살고 싶다. 치매 걱정 없이 아이들에게 민폐 안 끼치고 싶다. 매일이 맑고 개운한 하루였으면 좋겠다. 정말로 오늘부터 토마토 하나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만 시작해보세요. 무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 걸러 한 번도 좋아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반복하는 것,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